네, 안녕하세요. 수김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삼, 삼차 방정식 x세제곱은 일의 허근 이렇게 해서 이제 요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볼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x세제곱은 일이다 하면은 요 녀석의 해를 생각해 보면 일단 일이라는 실근 하나 생기겠다, 그죠? 그거는 뭐 확실히 일 세제곱하면 일 되니까, 그지? 그래서 일하고 그러면은 방정식이 이게 계수가 실수면은 무조건 어, 복소수 범위에서 해를 세 개를 가진다 그랬었어요. 그죠? 어, 그러면은 그 세 개의 해를, 해 중에 하나 일이고, 그럼 나머지 두 개가 더 있을 거란 말이야. 그 두 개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두 개가 허근이거든. 그래서 그 두 개의 허근에 대한 이야기다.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거는 조금 내용이 조금 들어갈 게 있어요. 자, 그러면 x세제곱은 일이다. 내가 이 삼차 방정식을 풀고 싶어요. 그럼 삼차 방정식 어떻게 푼다 그랬습니까? 삼차 방정식 푸는 거 어떻게? 뭐 일 좌변으로 넘겨서 우변 영으로 만들고, 그런 다음에 좌변을 인수분해 해가지고 문제를 풀었다, 그죠? 어, 방정식을 그렇게 풀었습니다. 그럼 그대로 한번 해보자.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그러면 요거 곱셈 공식이다, 그죠? 세제곱 빼기 세제곱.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를 하면 어떻게 된다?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그래서 여기서 일이라는 해 하나랑 얘 여기에서 허근 두 개랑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럼 얘 가지고 허근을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어. 자, 어, x세제곱은 일의 허근을 생각하면 얘가 여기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두 근이 이게 x세제곱은 일의 두 허근일 겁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거예요. 오메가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엉덩이처럼 생긴 거, 요게 오메가입니다. 그래서 한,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다른 한 근은 뭐겠어요? 계수가 실수다, 그죠? 계수가 실수니까 뭐 얘의 켤레 복소수. 그래서 오메가의 켤레 복소수. 그래서 뭐 켤레 오메가 뭐 이렇게 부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물론 얘를 풀면은 뭐 근의 공식 이용해서 풀 수 있다, 그죠? 그 근의 공식 이용해서 풀면은 오메가가 얼마다 이렇게 딱 계산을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이야기가 아니고 어떤 거냐? 자, 요 오메가의 성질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오메가를 세제곱을 하면 당연히 일이겠다, 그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얘가 x세제곱은 일의 허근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오메가를 세제곱하면 일이 되는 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일이 영입니다. 그죠? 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두 근 중에 하나가 오메가이기 때문에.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 거예요. 요거 둘이. 그래서 오메가랑 오메가의 켤레 복소수, 켤레 오메가를 더하면 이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되죠. 두 근의 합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다. 그지? 그 다음에 오메가랑 켤레 오메가랑 곱하면 일이겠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 여기에서 오메가 제곱이 삼 번 오메가 제곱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죠? 근데 봐봐요. 여기에서 오메가만 넘어가면 켤레 오메가가 켤레 오메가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어? 그러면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의 켤레 복소수와 같겠네. 그래서 오메가 제곱은 켤레 오메가와 같고요. 또 여기서 켤레 오메가는 오메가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 그죠? 그래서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분의 일도 됩니다. 자, 이게 어디서 나온 거다? 얘 여기서 여기 나오고 여기서 여기 나오고 됐죠? 그래서 요 식이 하나가 나오게 된다 하는 거. 근데 어, 이 녀석들을 외운다기보다는 어떻게 기억을 하냐면 요거를 기억하세요. x세제곱은 일의 허근을 생각할 때 뭘 가지고 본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두 근이 x세제곱은 일의 허근이 된다 하는 거. 이해됩니까? 자, 인수분해를 요렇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 한 가지 더 볼 수 있어요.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허근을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 얘도 실근 하나는 마이너스 일 나오거든요. 어, 실근 하나 마이너스 일 나오고 허근이 두 개가 나올 거야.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느냐? 이거 역시 마찬가지. 마이너스 일을 좌변으로 넘겨서 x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으로 만듭니다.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를 하는 거죠. 어, 말이 생각이 안 나. 인수분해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인수분해를 해주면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얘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요. 다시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요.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메가랑 켤레 오메가랑 더하면 뭐가 되겠어요? 일이 되겠지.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 쓰니까. 그 다음에 오메가 곱하기 켤레 오메가는 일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오메가 제곱은, 자, 얘네들이 넘어가면 오메가 마이너스 일인데 그게 여기서 오메가가 넘어가면 일 마이너스 오메가 나오잖아. 켤레 오메가가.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켤레 오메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오메가 넘어가면 오메가분의 일이 켤레 오메가다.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일이 되고요. 요렇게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또 요런 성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게 뭐로 문제에 뭐를 줄지 몰라요. x세제곱은 일의 허근을 오메가라 하자라고 할 수도 있고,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라고 할 수도 있고, 문제에서 줍니다. 여기 보면 필수 예제에서 보면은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해가지고 쭉 문제를 줬다, 그지? 근데 밑에 확인 체크 보면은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해가지고 문제를 줘주는 거야. 아니면 이런 식으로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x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이렇게 되어 이렇게 문제를 내주기 때문에 얘를 외울 수가 없어요. 얘를 외워서 푼다고 하면 x세제곱은 일일 때는 이런 성질이 있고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런 성질이 있다 하는 거를 외워서 내가 풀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어요. 왜? 아주 조금 미묘하게 다르거든? 요거는 플러스고 요거 마이너스고요. 그 다음 두, 두 개의 합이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고 하, 하나는 그냥 일이고 또 곱은 또 근데 똑같이 또 일이야. 제곱은 뭐 한, 뭐는 마이너스가 붙고 뭐는 마이너스가 안 붙고 막 이러니까 헷갈린단 말이지. 그래서 완벽하게 외우실 수가 아마 없을 겁니다. 완벽하게 외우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외워서 푸는 것보다는, 외워서 푼다는 느낌보다는 얘를 기억하시라고요. 뭐를? 인수분해에 대해서 요 꼴을, 요 모양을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여기서 허근이 나온다 하는 거. 오메가가 요 놈의 근이다. 요 놈의 근이다 하는 거. 여기도 오메가가 여기서 근이 나오는 거. 그게 오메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은 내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대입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쭉쭉 풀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예제를 한번 보, 보면, 자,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이 오메가입니다. 그때 오메가 사십 제곱 플러스 오메가 이십 제곱 플러스 일은, 자, 이거 어떻게? 오메가 세제곱이 뭐죠? 이거 뭐지? 자, 오메가, 응? 이게 왜 이래? <laughs> 얘 왜 이럴까요?
껐다가 켜야겠네. 자, 어, 갑자기 기술적인 문제가 <laughs> 생겨서 자, 다시 볼게요. 자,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다. 그지? 아니면은 우리 요렇게 생각을 합시다. x세제곱은 일의 허근이었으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요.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그래서 오메가는 얘의 근이다. 요렇게. 자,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 하면 일이다, 그지? 그러면 사십 제곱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세제곱이 몇 번 들어가고 몇 개 남느냐 생각해보면 되지, 그죠? 그래서 얘는 오메가 세제곱에 어, 몇 번 곱하면 되지? 사십의 몫이 얼마죠? 사십을 삼으로 나누면 삼, 일은 삼. 음, 열세 번이 들어가고요. 하나가 남아요, 그죠? 뒤에 오메가가 하나가 남고요. 그 다음에 이십 제곱도 오메가 세제곱을 몇 번 하면 되노? 음, 여섯 번? 그럼 십팔, 오메가 제곱이 남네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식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얘 그냥 일이죠, 일. 얘도 일이고. 그죠? 그러면은 뭐가 남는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 얘가 남아요. 어, 그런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근이 오메가야. 그러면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영이겠네, 그지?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 이게 영이다. 그래서 요 식의 값이 영이 되는 겁니다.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이 번. 이 번 어떻게 하지? 역시 마찬가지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다. 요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예요. 그러면은 일은 그냥 일이고요. 오메가 그냥 오메가고요. 자, 오메가 세제곱 일입니다. 그죠? 오메가 다섯 제곱. 그러면은 일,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니까 일 곱하기 오메가 제곱. 그럼 오메가 제곱이 되는 거죠. 오메가 칠 제곱은 오메가 남죠. 오메가 구 제곱은 일이고요. 세제곱의 세제곱이니까. 그 다음에 요 할 줄 알죠, 그죠? 나눠갖고 삼으로 나눠가지고 나머지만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십일은 오메가 제곱이겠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한번 쭉 해보자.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 한 개가 있고요. 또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 아, 얘가 두 개가 있네. 얘가 두 개가 있고 일이 하나 남네요. 이게 뭐다? 영이라 그랬죠, 아까. 그지? 영 더하기 일이니까 답이 일입니다.
자, 다음. 자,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요런 거 나오면은 오메가든 켤레 오메가든 하나로 통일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하나로 한번 통일을 해보자. 우리 켤레 오메가를 오메가로 바꿔볼 거예요. 그럼 어떻게? 오메가, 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허근이 두 근이 오메가랑 켤레 오메가가 된다. 그러면은 오메가랑 켤레 오메가랑 더한 게 마이너스 일이고요. 오메가랑 켤레 오메가랑 곱한 게 일이고요. 그거 이용하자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자, 밑에 보면 이거 오메가 플러스 일이고요. 여기서 켤레 오메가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요식에서. 그럼 요 켤레 오메가 대신 얘를 쓸 거야. 그러면은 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자, 식이 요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오메가 플러스 일, 삼 오메가 제곱 플러스 어, 마이너스 이 오메가 마이너스 요렇게 되는데, 요 오메가 제곱도 또 어떻게 해줘야겠다. 방법이 지금 뭐가 있을까? 여기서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이 영이다. 그죠? 그러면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래서 오메가 제곱을 다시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을 갖다 집어넣는 거야. 그렇게 되면 오메가 플러스 일, 삼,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오메가 마이너스 이. 자, 요렇게 되면 오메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오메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오메가 마이너스 이. 그러면 오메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 오메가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하면 되노? 마이너스 오메, 마이너스 오로, 아이고, 마이너스 오로 묶어주면 오메가 플러스 일이 되고요. 약분 하고 나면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요런 성질들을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얘의 두 근이 오메가랑 켤레 오메가다 라는 거 이용해서 막 만들어내는 거야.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쭉쭉쭉 만들어가는 겁니다. 특히 요런 거 오메가 제곱 같은 거 차수는 낮으면 낮을수록 좋기 때문에 자꾸 차수를 떨궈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해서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음, 요 문제 풀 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외워서 푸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위에 있는 거 이거 키포인트에 쭉쭉쭉 적혀 있으니까 그냥 이거대로 풀어야지 하시면 큰일 납니다. 어, 그렇게 푸는 게 아니에요. 내가 풀이에도 보면은 전부 다 뭐 요, 요거의 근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이런 성질이 있겠네, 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겠네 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해를 확실히 하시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